오늘은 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뮤는 관동지방에 등장한 에스퍼 타입의 환상의 포켓몬이며 설정상 모든 포켓몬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며 이 유전자를 통해 태어난 뮤츠의 원본인 포켓몬이에요. 뮤의 능력치는 이러하며 몇몇 환상의 포켓몬들처럼 밸런스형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뮤가 배우는 기술 배치는 이러하며 주로 쓰는 기술은 천차만별입니다. 이게 포켓몬 고에서의 뮤의 최고의 장점이자 최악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뮤는 앞서 보았듯이 배우는 기술들이 엄청나게 많은데요. 이 많은 기술들 덕분에 파티 구성을 할 때 유연한 구성이 가능해지는데요. 그런 만큼 상대하는 입장에서도 어떤 기술이 나올지 몰라 항상 심리전이 강요되게 만듭니다. 물론 뮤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기술 배치가 존재해서 어느 정도 간파가 가능하지만 오히려 그걸 역이용해서 상대방을 연맥이려 하는 전략도 존재하죠. 그런 존재 자체가 심리전을 강요하는 포켓몬인 뮤인 만큼 단점도 존재하는데요. 바로 포켓몬고의 시스템상 원하는 기술을 선택이 아닌 랜덤으로 배운다는 점과 뮤가 배우는 기술이 앞서 보았듯이 더럽게 많다는 거예요. 물론 해당 사항은 운에 의해 결정되다 보니 한 번에 성공하는 사람들도 계시겠지만 반대로 기술 머신만 탕진하고 가책임에 악연이 있어 피티에스디가 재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유전자 포켓몬이라는 설정만큼 다양한 기술을 배우는 팔방미인 같은 포켓몬 뮤. 많은 기술들 덕에 파티 구성을 유연하게 해주며 상대로 하여금 심리전을 강요하는 포켓몬이에요. 장기 리서치를 통해서 한 마리를 무조건 잡을 수 있어서 노력만 한다면 쉽게 구할 수 있는 포켓몬이에요. 다만 원하는 기술을 선택할 수 없는 포켓몬 고 환경상 원하는 기술이 나올 때까지 얼마 안 걸리거나 한평생이 걸릴 수도 있다는 단점이 존재하죠. 이 단점만 극복한다면 파티 구성이 좀 더 유연해지니 자신을 향한 믿음이 있으시다면 한 번쯤 도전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